응? 야, 이거 웬일이야 이게? 아, 진짜 오랜만이네. 잘 지내?
잘 지내지?
야, 고등학생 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야, 오랜만에 밥이나 한번 먹자.
후, 난 좋지.
요즘 어디서 지냈는데?
<laughs> 나 서울이지.
야, 서울이면 진작에 말을 하지. 야, 서울 어딘데? 내가 지금 갈게.
나 부천구, 김포구, 광명구, 구리구, 하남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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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진짜.
경기도 김포시를 서울에 편입시키겠다는 여당의 이른바 메가 서울 구상에 정치권 안팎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서울을 메가시티, 그러니까 인구 천만 명 이상의 거대 도시로 만들겠다는 건데.
인구 천만 명 이상의 메가시티가.
메가시티 서울, 과연 맞는 방향인가?
야, 이거 나도 서울시 가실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야, 이거 달달한 게 무슨 탕후루 같네. 야, 메가커피인지 메가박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떡상각인데 완전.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매탈출 넘버원 가다입니다. 오늘 메가시티 편입 예정인 경기도 부천시에 괜찮은 아파트 물건이 있어서 한번 나와봤는데요. 예, 바로 이곳입니다. 서울 근처에 입지가 좋은 곳을 알아보던 중에 여기가 최저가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임장을 와봤는데요. 유찰은 이 회차 진행되었고 삼 회차 진행 최저가는 이제 일억 오천구백만 원 정도로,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건축물 사용 승인 일자가 천구백구십오 년 이제 구월 이십오일인데 이게 복도식 건물이어서 굉장히 좀 오래된 감이 있거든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어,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제 경매 물건지에서 봤던 것처럼 복도식 아파트로 돼 있습니다. 구십오 년도 물건이라 그런지 좀 오래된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조경이 나무들이 오래되니까 더 우람한 것 같아요. 나무들이 더 잘 자라서 좋아 보이기도 한데요, 조경이. 여기 세대수가 이천백칠십일 세대라는데 되게 넓고 단지가 조경도 확실히 되게 잘 돼 있고요. 아, 저기가 주차장이네. 여기 지하 주차장도 있다고 했거든요. 한번 지하 주차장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가 이제 단지 앞에 지상 주차장인 것 같아요. 들어가 봐야 이제 어느 정도 규모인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적지가 않네요. 지하 주차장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지하 주차장도 오래된 느낌이 딱 나는 게 여기 페인트가 약간 색이 바랜 건가 이게? 와, 이게 까졌네 페인트가. 확실히 오래된 감이 있긴 하다. 그래도 너무 좋은데? 야, 아파트에 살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심지어 경기도 부천시. 아, 맞다. <laughs> 여기 서울이네 이제. <laughs> 마치 메가시티 촬영하지 나. 아, 이게 지금 지하 주차장을 딱 보니까, 아, 근데 지하 주차장이 크진 않아요. 근데 위에 지상 주차장도 이제 같이 있고 있으니까 되게 넓고 좋은데요?
지하 주차장을 쭉 돌아봤는데요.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은 물건인 것 같아요. 마음에 걸리는 게 주차장이거든요. 저희 물건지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헤란뜨란채 백십일 동이거든요. 자, 여기 물건지 앞에 한번 와봤는데요. 아, 이게 참 십오 층 아파트 중 일 층에 소재한 물건지라 좀 아쉽긴 합니다. 그렇지만 가격도 좋고 한번 들어가 보시죠.
물건지.
여기서 임차인분이 이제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백육 호였으니까 우편물이 없습니다. 하, 백육 호 문이 열려 있습니다. 살고 계시네. 지금 약간 문이 열려 있어요. 물건지 안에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실 내부가 궁금한 거잖아요. 소형 아파트예요. 이제 공급 면적이 십칠 평이라고 나와 있어서 한두 명이 살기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이 돼서 왔거든요. 내부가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부동산 이미지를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내부가 의외로 깔끔하고 인테리어를 잘 해두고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인테리어를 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여기를 골랐느냐, 여기 주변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걸어서 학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학교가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냥 길 건너예요. 학교를 다녀야 하는 아이가 있는 사람들은 되게 좋지 않습니까? 초등학교고요. 지금 바로 옆에 또 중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중학교를 이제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가야 된다. 바로 옆에 또 고등학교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초중고가 다 붙어 있더라고요. 진짜 보시기에도 되게 가깝지 않나요? 멀어서 걱정한다? 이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양치하면서 학교 와도 지각을 안 합니다. 이게 만약 지각을 했다? 뭔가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 조금만 걸어왔는데 바로 중원고등학교가 보이시죠? 지금 학교랑 또 붙어있는 체육시설을 보여드리러 가는 중입니다. 학교랑 붙어있는 곳을 와봤는데 체육시설들이 많이 있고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제 학교 뒤편에 부천국민체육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오자마자 이렇게 농구장이 보이고 여기 쪽으로 이렇게 천천히 돌아보시면 건너편에는 이렇게 축구장이 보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을 근처에 학교도 다 있고 체육시설도 있는. 와, 진짜 넓다. 옆에 보시면 이제 부천 국민체육센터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경기도 하나 봐요. 하나원큐라는 이제 배구팀도 보이네요. <laughs> 체육관, 축구장, 농구장, 테니스장, 족구장, 수영장 등 엄청 다양한 체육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규모는 중형 수영장인데요. 성인 요금이 무려 삼백오십 원이에요. 이제 월 요금제로도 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칠만 원에 한 달 내내 수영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 근처에 체육시설도 있고 건전한 취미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진짜 참 좋지 않습니까? 아, 여기 수영장이 있다니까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입주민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부천 국민체육센터입니다. 이제 수영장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되게 저렴한 가격에 형성이 돼 있죠. 평일, 공휴일 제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간표도 딱 나와 있네요. 와, 이게 점자로 돼 있어. 심지어 시각장애인분들도 이용을 하실 수 있게 아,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직장인들을 위해서 대중교통 안 보여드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 저희 물건지 아파트 단지랑 붙어있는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보면 버스도 역으로 가는 버스가 이제 두 대나 있지만 보면은 거의 한 정거장 타고 내리더라고요. 이 분만 타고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버스를 타는 의미가 크게 없더라고요. 걸어 다녀도 되고 또 이제 버스 타고 내린다 하더라도 좀 걸어야 되더라고요. 총 한 팔 분 소요됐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하거든요. 걸어서 가는 건 이제 십일 분 소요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버스는 자주 안 탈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한번 걸어서 역으로 한번 이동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작! 소요 시간은 아, 완전 다른데요. 육 분 사십팔 초. 이 부천시청역 앞쪽을 보시면 이마트도 보이고 저기에는 이제 현대백화점이 보입니다. 되게 좋네요. 지하철 내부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사 번 출구에 에스컬레이터도 쫙 깔려있고 너무 좋은데요. 또 심지어 여기가 칠 호선이에요. 칠 호선이다 보니까 이제 서울 쪽에 다니기도 되게 편하고 부담 없네요. 걸어왔는데 일단 역까지 되게 빠른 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칠 호선이어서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한 번에 가는데요. 사십칠 분 정도 소요가 됐네요. 이 앱 화면은 제가 띄워드렸죠? <laughs> 이거 보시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메가시티 서울 편입 예정인 경기 부천시에 한번 와봤는데요. 제가 바로 낙찰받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물건지여서 아, 지금 바로 준비를 하고 싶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안녕!